마이벨의 짠!
여덟 번째 리뷰!
한강 즉석 리뷰!
끓인라면!
예! 진라면 안성탕면은 이천 원,
신라면 짜왕 맛짬뽕은 삼천 원.
계란은 삼백오십 원! 여기도 한강이에요! 제 앞에 친구는 박하라는 친구예요.
아이.
오랜만에 한강에 왔는데 한번 같이 라면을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너 수프 어딨어?
없는데?
수프 어딨어?
안 들어있어.
야, 장난 아니야? <laughs> 다 뜯었으니 끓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존나 강하잖아.
짠! 끓여봤습니다.
이 면발을 보세요.
네. <laughs> 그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맛있죠?
좀 집에서 먹는 것보다 왠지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좀 맛있는 것 같아요.
음. 음.
더 면발도 뭔가 좀 꼬들꼬들한 것 같고.
음, 음, 음. 이거 끓이면서 든 생각이 물 못 맞추시는 분들 있잖아요.
어...
그분들한테 진짜 좋겠다라는 생각이, 어어어.
자동으로 나오니까
자동으로 알아서 물이 나오니까 이게 간이 딱 맞거든.
진짜 좋네요.
음, 음. 그리고 또 이게 좋았던 게 계란을 추가할 수 있잖아요.
아, 맞아요.
보통 일반 라면에 이런 식으로 계란을 넣어서 먹는다는 거는 되게 힘든 일이잖아요.
집 아니면 진짜 힘들죠.
음, 음. 근데 많은 기대를 하면 안 돼요. 그냥 일반 라면이랑 똑같아요. 컵라면을 먹을래? 아니면 이걸 먹을래?
가격이 비슷하다면 이걸 먹겠어요.
응.
이게 더 맛이 있는 것 같아. 컵라면은 약간 인스턴트의 맛이 조금 더 강한데 이거는 이제 끓인 거라서 그런지 그게 덜한 것 같아요.
응. 음, 맞아. 응, 응. 맞아. 응, 응.
안녕.
안녕. 너무 뜬금없다. 빨리 후루룩 하지 마, 빨리 먹어. <laughs>